Bonjour. 안녕하세요. 파리삼촌입니다. 지난번에는 유럽 이민 생활의 장점 5가지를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유럽 이민 생활의 단점 5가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개인적인 차이가 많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절대적으로 저의 주관적인, 파리 삼촌의 주관적인 느낌에서 나오는 이민 생활의 단점인 거고요. 첫 번째로 제가 유럽 생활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우선은 가족이 가까이 없다는 겁니다. 특히나 친구가 가까이 없어서 외로운 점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한국은 저녁에 친구들이랑 많이 놀잖아요. 특히나 뭐 가족들보다는 가까운 친구랑 저녁을 먹거나 뭐 가서 뭐 맥주 한잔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참 삶에 어떻게 보면 활력소라든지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데, 여긴 전혀 그런 것들이 할 수가 없었던 것들이 처음 5년간 참 힘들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친구들이 옆에 없다라는 거, 이야기할 가족이 없다라는 게 참 쓸쓸하더라고요. 전화를 해야 되고. 물론 제가 처음에 왔을 때 2002년만 해도 전화도 잘 안 됐어요. 국제전화도 안 됐고 인터넷도 많이 느렸었고, 그때는 겨우 인터넷 뭐 PC방을 찾아서 채팅을 하고 그랬어야 됐는데, 그런 것도 환경이 프랑스는 좀 많이 한국에 비해서 느려서 그게 참 많이 어려웠었는데, 그 가족이나 늘 함께 해왔던 친구들이 채워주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참 저는 초반에 많이 어려웠었어요. 유럽 이민 생활이 어려운 두 번째 이야기는 직업입니다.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 느낀 것뿐만 아니라 여기 사시는 많은 분들도 동일하게 느끼실 건데, 유럽 이민을 실패하시는 많은 분들이 직업 선택을 하기 어려우셔서, 특히나 생활이 안 돼서 실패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거든요. 프랑스에 있는 많은 외국인 커뮤니티 중에 가장 큰 것이 중국 커뮤니티예요. 중국 커뮤니티는 자기네들의 인구 수만으로도 충분히 그런 capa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자기네들끼리 소위 말하는 지지고 볶고 하더라도 충분히 생활은 가능한 정도죠. 거기에 외국인들이 조금 들어와서 플러스를 해주면 뭐 매출이 차지는 거죠. 근데 한국인들은 한국인의 capa가 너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그 한정된 자원을 갈라먹거나 소위 말하는 찢어먹기를 하다 보니까 한인들끼리 관계도 안 좋아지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생기면서 직업에 대한 좀 어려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유럽 생활이 어려운 세 번째는 느린 행정입니다. 와, 느린 행정 참 프랑스 악명 높습니다. 뭐 다른 나라 영국도 마찬가지고 독일도 저도 이태리나 다 비슷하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특히나 프랑스가 행정 처리는 아주, 인터넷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한국은 인터넷을 전화를 하면 뭐 다음날 기사님이 방문하셔갖고 인터넷 설치해 주시고 뭐 오신 지 한 30분 안에 인터넷이 작동되게끔 다 셋업을 해 주시는데, 여기는 홍대부를 잡고 홍대부를 잡는데 한 2, 3일 걸려요. 그리고 그 기사가 오는데 또 날짜를 잡는데 또 한 1, 2주 걸리고, 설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뭔가 조금만 문제가 있으면 3주, 4주, 한 달이 넘어가죠. 면허 이야기를 해볼까요? 면허 이야기를 해보면, 저는 한국에서 면허를 따서 여기 프랑스에 와서 프랑스 면허로 바꾼 케이스인데, 한국에서는 면허를 발급을 받는데 제 기억으로는 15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면허증을 따는 데만 걸리는 시간이 일반적으로 3개월에서 6개월 걸리고요. 거기에 면허증을 발급을 받는데 한 달 가까이 걸립니다. 면허증을 유럽에 오셔서 분실하시면 기본 한 달은 걸리세요. 다시 재발급 받는데. 한국에 15분인데 <laughs> 여기는 한 달이 걸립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살면서 체류증이라든지 민원서류라든지 아니면 뭐 출생서류 등등 할 때마다 우편을 보내야 되고 서면에다가 사인을 해서 보내야 되고 그런 서류들도 너무 많고요. 그런 부분이 처음에 왔을 땐 적응이 너무 안 돼서 너무 어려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럽에 서류 하시면 정말 한국말로 학을 뗀다 그러시죠. 예, 정말 어렵습니다. 자, 유럽에서 살기 어려운 점 네 번째는 문화적인 차이입니다. 실제 생활을 하면서 옆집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뭐 친구들을 초대했을 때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그런 부분이 참 처음에는 실수도 많이 하고 많이 어려웠는데, 제가 여기 살면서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느꼈던 팁을 하나 드릴게요. 한국 사람은 한국식 예의를 갖추시면 충분히 이런 부분을 이겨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한테 인사를 해야 돼요. 여기 애들은 그냥 뭐 bonjour, 뭐 salut 선생님하고도 그냥 가볍게 그냥 이렇게 하는데, 깍듯하게 머리를 숙여서 인사하시고 선생님한테 말하면 다소곳하게 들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틀림없이 선생님이 동양 사람으로서 되게 존중해 주실 거예요. 단 그냥 웃지는 마세요. 모르면 모른다고 하시고 틀리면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야지, 한국 사람들은 몰라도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는지 모르는지 막 이렇게 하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유럽에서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모르면 모른다. 예의는 한국식으로 차려라. 요 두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유럽 생활이 어려운 다섯 번째. 이 다섯 번째는 정말 저는 18년을 살았는데도 아직 적응이 안 되는 부분이죠. 뭐냐면 날씨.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네, 저희 집 여기 저희 집에 앞에 있는 이렇게 공동공원이라 그래야 될까요? 아니면 뒤뜰? 뭐 마당 이런 데인데 날씨는 프랑스 물론 독일이 더 안 좋다 그러고 영국은 프랑스보다 좀 더 심하다고 저도 이야기를 들었는데 모르겠어요. 유럽은 대체적으로 10월 달부터 2월 달까지 굉장히 해가 보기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어느 정도로 어렵냐면 2018년도에 통계 자료가 한번 나왔은 적이 있는데 6개월 동안 해가, 그러니까 한국처럼 해가 뜨는 것도 아니고 쨍쨍한 해도 아니고 이렇게 햇볕이 비친 날이 일주일이 됐습니다. 일주일. 6개월 동안 그냥 구름 낀 거 있죠. 우울한 <laughs> 구름 낀 날이 6개월이 지속이 되고 일주일만 해를 볼 수 있다는, 단 7일만. 그만큼 여기서는 해가 보기가 어려워요. 뭐 신문이나 아니면 잡지나 이런 데서나 뉴스 같은 데 보면 여기 사람들이 해만 보면 막 울퉁 훌렁훌렁 벗고 막 잔디밭에 누워 있잖아요. 그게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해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만 보이면 들어 눕는 거죠. 이 날씨는 저도 아직도 적응이 안 됩니다.
파리 똥똥.
지금까지 이렇게 유럽 생활이 어려운 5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첫 번째로는 가족이 없다라는 거, 가족이 없어서 외롭다라는 거. 두 번째로는 직업군이 유럽에서 먹고 살 수 있는 직업군이 참 어렵다라는 거. 세 번째로는 행정 처리가 너무 느려서 그런데 오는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라는 거. 네 번째로는 문화적인 차이가 극복하기가 좀 어렵지만 가능은 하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날씨는 아직도 힘들다. 이렇게 5가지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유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